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차이는 바로, 안녕하세요. 실물존잘 팩트폭행 마케터 조사장입니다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얼마 전에 상담을 하는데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. 변호사 홍보 전문 대행사와 일반 대행사의 차이가 있느냐. 그래서 오늘은 그 차이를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해력인 것 같아요. 이해력. 법률 용어에 대한 이해, 변호사 업에 대한 이해. 아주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. 변호사님 직원을 뽑아요. 송무직원입니다. 두 명의 지원자가 있는데 A라는 지원자는 일반 회사에서 사무직을 한 4에서 5년 정도 경험한 사람이에요. B라는 지원자는 경력은 1, 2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법률사무소에서 송무를 담당했던 직원입니다. 나머지 조건은 다 똑같아요. 두 명 중 한 명만 뽑는다면? 아마 B를 뽑지 않을까요? 물론 변호사님의 사정상 A를 뽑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 당장 출근해서 바로 업무 실전에 투입을 해야 한다면 저 같으면 B를 뽑을 것 같아요. 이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역으로 변호사 업종이 아닌 만약 다른 업종이었다면 일반 대행사가 훨씬 더 잘할 거예요. 그 업종에 대한 노하우가 더 많을 테니까. 물론 무조건 전문 대행사가 더 잘하고 일반 대행사는 그렇지 않다, 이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법률 홍보 대행사에 맡기면 이런저런 신경은 덜 쓰시는 건 확실합니다. 일반 대행사에 맡겼다가 오히려 스트레스 받는 변호사님을 많이 봤는데, 일단 용어도 모르니 대화가 안 통하고 변호사업 특성상 주의할 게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 자체를 몰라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런 걸 변호사님이 일일이 확인하고 교정하는 건 사실상 어렵죠. 변호사님 일도 바쁜데. 저희 같은 법률 홍보 전문 대행사는 변호사님이 최대한 신경을 덜 쓰도록 업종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물론 법률 홍보 전문 대행사라고 해도 실제는 다른 업종도 하는 대행사가 많아서 이것도 검증을 해보긴 해야 되겠지만, 그래도 법률을 전문으로 한 대행사라면 일반 대행사보다는 믿고 맡기셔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전문인지는 사전에 꼭 확인을 하시고요. 확인하는 방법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안 돼!
그런 절차가 부담스러우시다면 당연히 저에게 맡기면 되겠죠. 저희가 바로 변호사님 찾는 바로 그 법률 홍보 전문 대행사이니까요. 그럼 더 궁금한 거는 저 C급마케터나 로이어에게 문의 주시고요. 지금까지 실물이 더 잘생긴 팩트폭행 C급마케터 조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